떠난다는 케인은 삼백억, 충성한 SON은 홀대, 토트넘, 손흥민 헌신짝 취급, 잔혹한 사우디 판매, 고려. 토트넘이 추산한 손흥민의 가치는 어느 정도일까? 단순히 레전드의 무게만으로 손흥민을 평가하지는 않는 것으로 보인다. 영국의 팀토크는 이일, 한국 시각, 토트넘은 손흥민에 대한 계약 옵션을 활성화했지만 이천이십오 년에 잔혹한 판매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도했다. 토트넘은 최근 계속해서 손흥민 재계약 관련 소식으로 많은 관심을 받았다. 손흥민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당시 토트넘과 체결한 계약이 이천이십오 년 여름까지로 일 년가량 남은 상황이었다. 당초 장기 재계약이 유력하다고 알려졌으나 시즌 종료 이후 토트넘과 손흥민의 재계약 소식이 아닌 의외의 소식이 들려왔다. 토트넘이 이번 여름 장기 재계약을 체결하는 대신 손흥민의 지난 계약에 포함됐던 일 년 연장 옵션을 발동하며 계약을 일단 연장할 것이라는 소식이었다. 계약 연장 소식과 함께 팬들은 놀랄 수밖에 없었다. 당초 장기 재계약으로 손흥민을 남길 것이라는 예상과 달리 그를 판매할 수 있다는 이야기까지 나왔다. 불안한 계약 상황과 함께 사우디아라비아 이적설도 불이 붙였다. 팀토크도 토트넘은 트로피를 들고자 하는 야망을 강화할 것이다. 그 열망의 핵심은 주장 손흥민이 될 것이다. 그는 아직 둔화될 기미가 보이지 않으며 일 년 계약 연장과 함께 사우디 리그의 주요 영입 대상으로 고려되고 있다. 토트넘은 장기 계약 연장을 두고 손흥민과 대화를 나눴으나 아직 회담은 돌파구를 찾지 못했고 이제 토트넘은 플랜 비를 활성화할 계획이다라며 현재 손흥민 재계약 상황을 전했다. 이어 토트넘은 일 년 연장 옵션을 발동하며 손흥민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토트넘에 묶이게 된다. 이 옵션으로 토트넘의 협상 위치가 향상될 것이다. 다만 손흥민이 이천이십오 년에 매각될 가능성도 제기됐다. 그때 손흥민은 삼십삼 세가 된다. 그 나이대 선수에게 장기 계약은 현명한 선택이 아닐 수 있으며 사우디에 매각해 이적료를 벌 수 있는 기회가 매력적일 수 있다. 손흥민도 높은 급여를 받을 의향이 더 생길 수 있다. 다만 장기 계약 가능성도 여전히 있고 손흥민이 높은 수준을 유지한다면 그것이 진정 팬들이 바라는 결과일 것이다라며 토트넘이 손흥민 매각도 고려할 수 있다고 설명했다. 손흥민은 이미 지난해 여름부터 계속해서 사우디의 유혹을 받고 있다. 사우디는 그간 꾸준히 손흥민에게 구애의 손길을 내밀었다. 지난해 여름부터 꾸준히 중동행 루머가 등장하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당시 영국의 풋볼인사이더는 토트넘은 손흥민에 대한 어떠한 제안도 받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다.
손흥민은 사우디 구단들과 연결되고 있다라며 사우디의 관심과 토트넘의 태도에 대해 설명했다. 당시 영국 언론들은 손흥민은 오는 여름 사우디 구단의 최우선 타깃으로 지명됐으며 올 시즌 후 손흥민을 데려오기 위한 접촉과 계획이 진행되고 있다. 모든 것이 어떻게 달라질지는 모르지만 사우디의 관심은 성공적인 것으로 보였으며 이천오백만 파운드, 약 사백이십억 원 연봉 제안도 건넸다고 알려졌다라며 사우디는 손흥민을 데려오기 위해 엄청난 계약 규모를 제시할 준비까지 했다고 전했다. 다만 손흥민은 지난 유월에도 나는 항상 토트넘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고 앞으로도 최선을 다할 것이다. 토트넘에 무언가 성과물을 안겨주고 싶다는 걸 숨기지 않고 항상 말해왔다. 이는 나 자신은 물론 팬분들과 한 약속이기 때문에 그걸 지키고 싶다. 지금은 계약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상황은 아닌 것 같다. 라며 사우디 이적설을 일축했다. 하지만 토트넘이 다시 한번 계약 연장 옵션 발동과 함께 손흥민의 사우디 판매를 고려한다는 소식이 등장하며 그를 둘러싼 이적설은 제대로 장기 재계약을 체결하기 전까지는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게 됐다. 결국 매각 태도는 토트넘이 지난해 여름 케인을 붙잡으려고 했던 태도와 대조되며 손흥민에 대한 아쉬운 대우라고 팬들도 생각할 수밖에 없다. 당시 케인은 우승 열망을 위해 바이에른 뮌헨으로 떠나겠다는 의지를 강력하게 밝혔다. 토트넘은 케인을 붙잡고자 했고 당시 백팔십억 수준의 연봉을 받던 케인에게 무려 삼백억까지 연봉을 인상해줄 것을 재계약 조건으로 내걸었다고 알려졌다. 다만 케인은 이마저도 거절하고 바이에른 이적을 밀어붙였고 결국 토트넘을 떠나게 됐다. 반면 손흥민에 대해서는 막대한 급여 인상을 꺼릴 것이라는 전망과 함께 장기 재계약 가능성도 점점 사라지고 있기에 손흥민이 그간 토트넘에 헌신한 것에 비해 적은 보상이라고 볼 수 있다. 손흥민은 현재 십구만 파운드, 약 삼억 삼천만 원을 수령 중이며 리그 내에서 연봉순위 삼십일 위로 토트넘 최고의 선수라고 보기에는 아쉬운 수준이다. 한편 여전히 손흥민도 장기 재계약을 체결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도 존재한다. 에버턴 회장 키스 와이네스는 영국의 풋볼인사이더와의 인터뷰에서 토트넘이 손흥민의 임금을 인상할 것이라고 보지만 크게 인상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의 가치 측면에서 부진한 시즌이 있었음에도 일억 파운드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한다.
토트넘은 자유롭게 득점하고 싶어하며 이것이 감독의 메시지이고 손흥민은 그것의 핵심이다. 그들은 손흥민을 이 년 더 계약으로 묶고 싶어 할 것이다. 라며 토트넘이 손흥민을 무조건 잡을 것이라고 설명했다. 영국의 스퍼스웹도 토트넘은 손흥민의 현 계약을 일 년 더 연장하는 옵션을 활성화할 것이다. 손흥민은 토트넘의 프로젝트에서 없어서는 안 될 부분이며 주장으로도 임명됐다. 손흥민이 이번 여름 떠날 것이라는 징후는 없지만 그는 계약이 일 년밖에 남지 않았었다. 토트넘은 이제 일 년 연장 옵션을 발동할 것이라 밝혔다. 다만 지난 몇 달 동안은 토트넘이 손흥민에게 장기 계약을 제안할 것이며 체결에 자신이 있다는 보도도 있었다. 토트넘은 좀 더 유리한 입장에서 손흥민 측과 재계약 협상에 돌입하기 위해 연장 옵션을 활성화한 것으로 보인다라며 재계약을 위한 준비 상태라고 주장했다. 손흥민에 대한 토트넘의 애매한 태도와 재계약 우위를 점하기 위한 전략들이 이를 지켜보는 팬들을 불안하게 하고 있다. 구단 레전드인 손흥민에 대한 아쉬운 대처가 반복된다면 구단에 헌신하고자 했던 선수들조차도 마음이 흔들릴 수 있기에 토트넘이 이번 여름 손흥민에 대한 확실한 결단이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 이. 선 이적료 다섯 배 날린 장본인, 위약금까지 챙긴 음돔벨레. 니스 이 년 계약 확정, 많은 재능 갖고 있어. 오지씨 니스는 오일, 한국 시각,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니스는 음돔벨레 영입을 발표하게 되어 기쁘다라며 음돔벨레 영입 소식을 전했다. 장 피에르 리베르 니스 회장은 그에게 환영을 전한다. 그는 많은 재능을 갖춘 선수이며 그가 최상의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도울 완벽한 구단이라고 확신한다. 라고 이적을 반겼다. 음돔벨레의 니스 이적은 그의 전 소속팀 토트넘으로서는 속쓰린 소식일 수밖에 없다. 음돔벨레는 토트넘에게 최악의 기억을 안긴 영입 사례다. 음돔벨레는 토트넘 역대 최악의 영입으로 꼽힌다. 지난 이천십구 년 당시 토트넘 역대 최고 이적료인 육천삼백만 파운드, 약 천억 원을 기록하며 이적했고 엄청난 기대를 받았지만 기대치에 어울리는 모습은 단 한 번도 보여주지 못했다. 토트넘은 그간 그의 이적료, 주급을 합치면 총 일억 천오백만 파운드, 약 천구백억 원, 가량을 지불했다고 알려졌는데 오분의 일 수준인 이천이백만 파운드, 약 삼백팔십육억 원에 토트넘에 합류한 손흥민과 대조될 수밖에 없었다.
토트넘은 그를 살리기 위해 음돔벨레가 맹활약하던 리옹 임대와 나폴리 임대까지 추진했지만 음돔벨레는 좀처럼 살아날 기미를 보이지 않았다. 올 시즌을 앞두고는 엔제 포스테코글루가 음돔벨레에게 기회를 줄 수 있다고 언급하기도 했지만 기회를 잡지 못하며 갈라타사라이로 다시 임대를 떠나야 했다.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시즌 갈라타사라이 임대로 마지막 기회를 받았음에도 그는 달라지지 않았다. 그간 보여준 답답한 경기력과 불성실한 태도가 그대로 이번 임대 과정에서 드러나며 당초 아주 적은 금액으로도 음돔벨레를 완전 영입할 수 있다고 알려진 갈라타사라이도 음돔벨레 영입을 고려하지 않았다. 결국 토트넘은 그의 복귀와 동시에 오백만 파운드, 약 팔십칠억 원, 상당의 위약금까지 지불하며 계약 해지를 협상에 내보내기로 결정했다. 음돔벨레는 토트넘과 계약 해지 이후 곧바로 여러 팀의 관심을 받았다. 그중 자신이 익숙한 프랑스 무대의 명문 니스로 이적하기로 결정했다. 음돔벨레는 이미 니스 합류 후 활약을 위해 이상적인 체중 조절까지 했다고 알려졌다. 차기 시즌 음돔벨레가 니스에서 보여줄 경기력에 대해 많은 관심이 쏟아질 전망이다. 특히 그에 대한 분노가 큰 토트넘 팬들이 그의 활약 여부에 더 주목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인다. 삼. 십칠 세 선수에게 구백억을 쓰다니 나 같으면 네이마르 사서 친정팀에 쓴소리. 토드 보엘리 구단주가 온 이후 첼시는 이적 시장 내에서 확고한 영입 정책을 드러냈다. 바로 특정 나이 이하의 선수들만 사는 것. 실제로 엔조 페르난데스, 모이세스 카이세도, 미하일로 무드리크, 니콜라 잭슨, 콜 팔머 등 많은 이적료를 발생시킨 선수들 모두 이십 대 초중반의 나이에 불과했다. 첼시가 이러한 영입 정책을 갖는 이유는 분명하다. Win now가 아닌 장기적인 미래를 보는 것. 첼시는 이들과 최소 육 년 이상의 계약을 맺음으로써 장기적으로 팀에 남게 하고 자연스레 이들의 몸에 첼시 디엔에이를 심고자 한다. 최근엔 무려 십칠 세 선수와 계약했다. 주인공은 브라질의 특급 유망주로 평가받는 에스테반 윌리앙. 첼시는 지난 유월 구단 홈페이지를 통해 구단은 파우메이라스의 십 대 공격수 윌리앙을 영입했으며 그는 내년 여름에 공식적으로 합류한다 라고 공식 발표했다. 레알 마드리드에 합류한 엔드릭보다도 한 살 어린 윌리앙은 이미 프로 무대에서 검증을 마쳤다.
이천이십삼 시즌 성인 무대에 데뷔했고 이번 시즌엔 리그와 컵 대회에서 득점포를 가동하며 더욱 발전된 기량을 보여줬다. 현지에선 히바우두를 연상케 하는 플레이 스타일을 지녔다고 평가하기도 했다. 윌리앙을 높게 평가한 첼시는 적극적으로 영입을 추진했고 그를 품는 데 성공했다. 유럽 축구 이적 시장 전문가 파브리시오 로마노에 따르면 첼시가 그를 데려오기 위해 투자한 금액은 무려 구백억 원에 달했다. 검증이 되지 않은 어린 선수에게 어마어마한 금액을 쏟아부은 첼시. 이에 첼시 소속이었던 갈라스는 다소 답답하다는 반응을 보였다. 영국 매체 풋볼 런던에 따르면 그는 내게 돈이 있었다면 나는 네이마르 같은 선수를 사는데 썼을 것이다. 경험이 있고 매우 빠르게 적응하는 법을 아는 선수에게 말이다. 젊은 선수들에겐 그런 것이 힘들다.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할 수 있지만 프리미어리그, 피엘는 다른 리그들보다 훨씬 힘들다. 라고 말했다. 이어 일반 선수들에게, 심지어 네이마르 같은 선수에게도 힘들 수 있다. 하지만 피엘에서 그를 보는 것은 얼마나 좋은 일이 될 것인가. 팬들도 좋아할 것이다. 네이마르의 첼시 이적, 안 될 것 없지 않나? 라고 덧붙였다.